안녕하세요, 논두렁입니다. 여기는 예산성당이거든요. 성당에 와 있습니다. 예산성당과 그리고 공주 성당, 그리고 당진 성당하고 이렇게 쌍벽을 이루고 있는데요. 그래도 예산성당이 있었기에 충남에서 당진하고 병합돼가지고 천주교가 이렇게 내포 지역으로 퍼질 수 있는 하나의 발판이 되었죠. 대표적인 인물로는 이존창 그 신부 있잖아요. 여사울 성지에서 태어나가지고 그 영향을 많이 받아서인지 지금은 건축물도 그대로 양호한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. 성당 자체가 정말 아름답습니다. 사택도 예쁘게 꾸며놨네요. 이 돌 자체가 다 문화재죠. 여사울 성지 이존창 신부부터 해서 역사 깊다고 하겠습니다. 자, 안쪽 한번 들어가 볼까요? 교육관 너머로 보이고요. 자, 여기는 휴식처. 더덕향이 가득한데요. 석가산이 아주 멋지네. 자, 뒷돌에 있는 정원이 왔습니다.